그 길거리에 파는 핫도그 있잖아. 우리 와이프가 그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사서 한 입 먹으면 빵이 이만큼 있고 소세지는 요만큼밖에 없어. 그게 뭐야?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하고 소세지랑 빵 비율이 좋은 핫도그 만들 거야. Let's go. 반죽 만드는 것보다 그냥 팬케이크 파우더 사서 하자. 그게 훨씬 쉽고 달달하고 맛있어. 미니 비엔나 소시지 하나당 파우더는 한 한 스푼 정도 있으면 될 것 같고 혹시 모르니까 10스푼 하자. 그리고 계란 하나랑 우유 100ml 정도 넣고 잘 섞어주기. 언제까지 섞어야 해? 저기 안에 뭉친 거 보이지? 그거 다 없어질 때까지 하면 돼. 이제 볼에 소세지 담고 맛있는 스프는 버리고 뜨거운 물 부어서 한 5분 정도 두어. 뜨거운 물 부어 놓으면 기름기도 좀 빠지고 소세지가 좀 따뜻해지라고 하는 거야. 이제 작은 냄비에 반 정도 찰 때까지 식용유 in. 기름은 뜨거워지면서 올라오니까 튀김 같은 거 할 때 항상 기억해. 기름 너무 많이 넣으면 튀김 시작할 때 기름이 넘치고 폭발할 수도 있어. 뜨거운 기름은 진짜 위험해. 요리할 때 항상 안전하게 하자. 자, 이제 소세지를 물에서 건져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시작할게. 물기 제거 끝나면 나무꼬치 다 꽂아 놓고 기름 온도 한번 체크할게. 오늘은 170에서 180도 사이에 튀길 거야. 그 이상 가면 밀가루 반죽이 익기 전에 다 타버릴 거야. 근데 집에 온도기가 없지. 그렇다면 난 이걸 하나 사는 거를 추천한다. 온도기 쓰면 예측, 고민 할 필요 없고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. 싸구려라도 하나 사서 써봐. 자, 이제 소세지를 반죽에 넣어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반죽을 잘 입히고 빵가루 묻혀서 바로 기름에 넣자. 기름에 넣고 나서 이렇게 돌돌 돌리면서 골고루 잘 튀겨지게 하면 되고 이렇게 맛있는 갈색이 되면 돼. 케첩이나 머스타드, 설탕 뿌려 먹으면 꿀맛이지.